안녕하세요 여러분, 묵화입니다. 이제 여름이 됐잖아요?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이 있죠. 바로 선글라스인데요. 선글라스 스타일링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별히 선글라스 스타일링 룩북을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영상은 카린과 함께합니다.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브랜드인데 제가 이번에 쭉 보니까 엄청 모던하고 자연스러운 디자인들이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특별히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들로 제가 한번 픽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총 4가지 룩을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제가 첫 번째 룩을 한번 입어볼게요. 저는 여름에 좀 심플하게 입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럴 때 이런 선글라스를 껴주면 포인트가 되거든요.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착용한 제품은 레이O C1이고요. 이번 시즌 신상품이에요. 4가지 색상이 있는데 아무래도 블랙이 또 근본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컬러로 선택을 했고 자세히 보시면 이런 오벌 쉐입인데 이런 오벌 쉐입은 다들 하나쯤은 갖고 계시잖아요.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거 이게 렌즈 사이즈가 조금 크거든요. 근데 이건 렌즈 크기 자체가 좀 적당하게 나와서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런 오벌 쉐입은 좀 feminine한 룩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이런 sleeveless의 스커트 그리고 약간 굽이 있는 kitten heel하고 같이 신어줬어요. 가방도 이런 미니백을 매줬거든요. 이게 또 너무 캐주얼하면 좀 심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런 선글라스를 하나쯤 더해주는 거죠. 이러면 조금 더 멋진 느낌이 있죠. 단순히 feminine한 느낌이 아니라 제가 착용해보니까 무게도 엄청 가볍더라고요. 최근에 자주 착용을 했었는데 되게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시죠? 이런 거는 이렇게도 쓰지만 약간 실내에 들어가거나 뭐 그랬을 때 약간 올려서 써도 되게 예쁘거든요. 살짝 넘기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이거대로 약간 러프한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선글라스 중에 이거 잘 안 되는 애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폭이나 무게나 위에 올렸었을 때 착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약간 할리우드 파파라치 컷 같은 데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제가 두 번째 룩을 이렇게 입고 왔는데 저는 여름에도 셔츠 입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름 느낌이 확 나는 소재감으로 입어줬어요. 신발은 쪼리를 신고 약간 되게 편안하면서도 좀 멋스러운 룩이죠. 물론 이 상태에서도 너무 예쁜데 여기서 이런 선글라스를 더해주면 조금 더 멋진 느낌이 나죠. 이게 더 시원한 느낌도 있지 않아요? 제가 착용한 제품은 레이 SC2고요. 이제 자세히 보시면 이런 은은한 leopard 패턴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블랙 아니면 이런 leopard가 들어간 선글라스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색 자체가 좀 딥한 브라운 컬러에 이 틴트도 자세히 보시면 좀 브라운 컬러예요. 보이시죠? 이런 느낌? 그래서 컬러 자체가 좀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다양한 룩에 좀 착착 붙더라고요. 쉐입 보면 끝부분에 이렇게 각이 져 있어요. 그래서 좀 모던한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뭔가 티셔츠 이런 것보다는 셔츠 같은 거랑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연출을 해봤거든요. 여름에는 룩이 되게 심플해지잖아요. 뭔가 액세서리 같은 걸 많이 하게 되는데 선글라스는 이 자체로도 임팩트가 좀 있어서 굳이 다른 액세서리를 곁들이지 않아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뺐을 때도 이렇게 셔츠 사이에 살짝 껴줘도 되게 예쁘죠? 저는 해변 같은데 딱 이렇게 입고 가고 싶어요. 세 번째 룩을 입고 왔습니다. 핏이 예쁜 반팔티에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 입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일단 약간 해져 있어가지고 좀 빈티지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신발도 빈티지한 무드로 좀 맞춰줬고 거기에 이런 선글라스를 함께 써줄게요. 엄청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죠? 제가 이번에 착용한 선글라스는 로이스트 S고요. 이것도 방금 보여드린 제품처럼 네모나게 각져 있는 제품인데 이거는 이게 티타늄 소재예요. 카린 선글라스들이 전체적으로 무게가 엄청 가볍고 착용감이 좋은 편인데 이거는 진짜 거의 안 느껴져요. 진짜 가벼운 제품이고 그만큼 콧등이나 이런 데 눌리는 느낌도 훨씬 덜해요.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tinted 선글라스거든요? 근데 알 컬러가 되게 예뻐요. 은은한 그린 컬러예요. 그리고 이게 그냥 tinted 선글라스가 아니에요, 여러분. 빛을 받으면 렌즈가 검은색으로 변하는 변색 렌즈거든요. 저도 tinted 선글라스 몇 개 갖고 있는데 tinted 선글라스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햇빛이 너무 강하면 눈이 되게 부시거든요. 선글라스의 기능을 잘 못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거는 렌즈가 검은색으로 변해가지고 단점을 보완한 제품이고요. 디자인 자체가 조금 빈티지한 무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착장도 이렇게 약간 빈티지한 무드로 맞춰본 거거든요. 이렇게 벗으면 엄청 평범한 룩이지만 이걸 썼을 때 더 느낌이 살아나는 그런 룩입니다. 제가 말하다 보니까 약간 어두워졌어요. 오늘 해가 잘 들거든요. 이렇게 변해도 되게 예쁘네, 근데. 이런 느낌. 제가 마지막 룩을 입고 왔는데요. 운동할 때는 선글라스 많이 끼시잖아요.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줘봤어요. 짜란! 이런 느낌이에요. 예쁘죠? 제가 착용한 제품은 레이R C3고요. 약간 따뜻한 아이보리 컬러예요. 이거 렌즈도 살짝 컬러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 렌즈랑 이 테두리랑 되게 컬러가 잘 어우러져서 느낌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블랙하고 브라운이 있는데 뭔가 한 가지 더 구매를 하고 싶다 하면 저는 이런 크림 컬러를 추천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쉐입 자체가 약간 끝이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butterfly shape이거든요. 그래서 좀 캐주얼한 무드가 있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좀 편안한 룩에 툭툭 걸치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헤드밴드랑 스니커즈로 분위기를 조금 맞춰줬어요. 전체적인 룩에 딱 이 선글라스가 포인트가 되죠. 저는 이제 셔츠로 살짝 분위기를 잡았지만 그냥 운동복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룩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카린 제품들은 29cm에서 기획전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 특별히 제가 픽한 제품들은 추가적인 할인이 들어간다고 해요. 저희가 또 오랜만에 구독자 이벤트가 있어요. 총 10분을 추첨해서 요 레이오 선글라스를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시고요. 이번에 정말 좋은 기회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꼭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